오늘 이야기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따뜻한 댓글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한마디가 다음 사연을 만들어갑니다. 결혼하고 처음 시댁에 갔던 날, 나는 사람은 공간을 담는다는 말을 믿게 됐다. 그날 이후로 내 마음 한쪽엔 작은 경고등이 켜졌다. 이 이야기는 그 경고등을 어떻게 끄게 되었는지에 대한 기록이다. 현관문을 열자마자 뜨겁게 데운 먼지 냄새가 밀려왔다. 바닥 매트는 눌어붙은 양념 자국이 얼룩으로 말라 있었고 신발장 문틈에는 쌀벌레 같은 게 꿈틀거렸다. 내가 반사적으로 창문부터 찾아가자 시어머니가 말했다.
바람 불면 먼지 들어와. 그대로 둬.
그 말과 함께 내 기준의 문도 살짝 닫혔다. 거실 테이블엔 오래된 전단지와 고지서, 쿠폰북이 층층이 쌓여 있었다. 휴지통은 없고 대신 빈 일회용 컵이 임시 휴지통 역할을 했다. 소파 천 사이사이엔 과자 부스러기와 사람 머리카락이 섞여 있었고 담요는 기름기 찬 듯 반들반들했다. 앉을 자리보다 내려놓을 조심이 더 큰 집이구나. 나는 속으로 그렇게 생각했다. 싱크대 한복판엔 미지근한 물이 가득한 대야가 있었다. 그 안에 젖은 행주, 고무장갑, 집게가 함께 떠다녔다. 시어머니는 튀김 팬을 물만 틀어대고 훑더니 마른 키친타월로 한번 허이 닦고는 그 종이로 밥솥 뚜껑까지 문질렀다. 어머니, 이건 따로 쓰시면 더 좋아요. 위생적이고요.
한 번 더 쓰면 아깝지도 않고 깨끗해.
깨끗하다는 말이 내 귀엔 아직 버릴 만하지 않다는 뜻처럼 들렸다. 닭을 손질하던 도마로 바로 오이무침을 무치는 걸 봤다. 칼끝에서 닭 핏물이 물처럼 흘렀고 오이는 소금과 고춧가루를 입었다. 어머니, 이건 도마를 따로 쓰면 더 위생적이에요. 색으로 구분해 볼까요?
귀찮다. 물에 씻었잖아. 나는 이렇게 지금까지 사용했어. 괜찮아.
물에 씻어줬다고는 하지만 내 마음속까지는 씻지를 못했다. 냉장고의 문을 열자 빈 반찬통과 검정 비닐봉지가 층층이 쌓여 있었다. 뚜껑 가장자리엔 말라붙은 양념고리가 돌고 있었고 유통기한이 지워진 양념병들이 뒤엉켜 있었다. 김치통은 입구 근처가 말라 굳어 톱니처럼 굴곡이 생겼다. 어머님, 냉장고 음식들 제가 정리해도 될까요?
그거 다 쓸 때가 있어. 시간이 지나면 내가 알아서 처리할 거야.
언젠가, 이 집의 시간은 언젠가를 향해 쌓이고 있었다. 시어머니는 본인 입에 들어갔던 숟가락으로 반찬을 꾹꾹 눌러 담았다. 젓가락 머리엔 오래된 고춧가루가 말라붙어 반짝였다.
그냥 먹자. 예민하게 굴지 말고.
남편의 말에 예민함과 위생의 경계를 누가 정하지 나는 도저히 이해할 수가 없었다. 세면대 가장자리는 하얀 물때와 붉은 곰팡이가 섞여 무늬를 만들고 있었다. 칫솔컵엔 거품 자국이 층층이 남았고 비누 표면엔 누군가의 짧은 털이 붙어 있었다.
발매트는 축축했고 슬리퍼는 바닥에 조금씩 달라붙었다. 수건을 펼치자 세제 냄새와 퀴퀴한 냄새가 함께 났다. 정말 나는 이 상황을 이해할 수가 없었다. 시어머니는 어제 빨래했어라고 하셨다. 빨래했다와 말끔하다는 다른 동사라는 걸 그날 제대로 배웠다. 세탁기 문을 여니 고무 패킹에 검은 얼룩이 점점이 박혀 있었다. 세탁 후 바로 꺼내지 않아 수건이 눅눅한 채로 다시 접혀 빨래바구니에 들어간다는 걸 두세 번 방문하니 알겠다. 어머니 세탁 끝나면 바로 건조대로 옮겨야 해요. 그래야 곰팡이 냄새가 없어요.
나중에 한꺼번에 하려는 거야. 그래야 효율적이야.
효율은 물리적 시간이었고 위생은 보이지 않는 시간이었는데 우리는 서로 다른 시계를 봤다. 부엌 구석에 작은 과일파리가 모여들었다. 시어머니는 방향제를 두세 개 더 꺼냈다. 달큰한 향이 공기를 덮었고 실제 냄새는 향 뒤로 숨었다. 어머니 냄새를 가리는 것과 냄새의 원인을 치우는 건 달라요. 앞으로는 주방에는 음식물 같은 거는 빨리 치우는 게 좋아요. 나는 시어머니가 양념병 입구를 혀로 슥 훑는 모습을 봤다. 그 장면에서 나는 말문이 막혔다. 그날은 더 말하지 않았다. 다음 날 짧은 문자를 보냈다. 어머니, 우리 서로 불편한 건 하지 않기로 했잖아요. 며칠 뒤 싱크대에 새 양념병이 서 있었다. 말보다 문자가 감정보다 규칙이 통했다. 나는 피해서 버티는 사람이 되고 싶지 않아. 우리 이제 같이 고쳐나가자.
엄마가 상처받을까 봐.
그래도 지금 위생적인 부분은 고쳐나가야지. 그래야지 어머니도 위생적으로 사실 거고. 그래서 규칙을 정하기로 했다. 지적이 아니라 어머니와의 합의로. 우리는 세 가지부터 시작했다. 첫째, 반찬은 공용 집게로만 덜기. 둘째, 숟가락 재투입 금지. 첫째, 제가 방문할 때마다 냉장고 한 칸씩 정리하기. 대형 쓰레기 봉투, 베이킹소다, 알코올 스프레이, 새 스펀지, 새 행주를 챙겼다. 행주 파랑색은 싱크대 전용, 초록색은 테이블, 회색은 도마바닥, 빨강색은 생고기, 화이트는 채소 과일. 어머니 스티커를 붙여서 버리는 날짜를 정하세요.
그걸 누가 다 지켜.
보이면 지켜져요. 그래서 색이에요. 눈앞에 색이 생기자 손이 따라가기 시작했다. 상칸은 오늘 삼 일, 중칸은 일주일, 하칸은 장기 저장, 문 선반은 양념 소스 전용으로 라인 테이프를 붙였다. 빈 반찬통은 즉시 세척해 말리고 일회용 용기는 최대 다섯 개만 보관, 넘치면 자동 버리시면 돼요. 어머니 이렇게 한번 꼭 지켜봐요. 그럼 더욱 위생적으로 지낼 수 있어요.
아까운 걸 어쩌냐.
아까워서 자꾸 보관하는 거예요. 쓰려면 보여야 해요. 그래서 투명 용기가 필요해요. 그리고 어머니 칫솔은 일 개월에 한 번씩 교체하시고요. 비누 받침은 물 빠짐이 좋은 타입으로 교체해요.
수건은 가족별 색분류, 세탁 후 바로 건조대 이동하세요. 세탁기 고무 패킹은 월 일 회 베이킹소다 플러스 칫솔로 문지르기. 처음엔 투덜대시던 시어머니가 나중엔 먼저 수건 색을 찾아 들었다. 습관은 손이 먼저 배웠다. 전단지 고지서는 필요 없음 바로 버리고 필요한 쿠폰만 지퍼백 한 장에. 소파 틈 사이 먼지는 청소기 브러쉬로 알코올 물티슈로 마감. 임시 휴지통으로 쓰던 일회용 컵은 탁상 휴지통으로 대체로 꼭 하세요.
너무 말끔하면 허전해.
허전함보다 위생적인 게 더 좋아요, 어머니. 주방 바닥은 저녁 설거지 후 물걸레 일 회. 배수구 거름망 매일 비우고 끓는 물 붓기. 쓰레기 수거일 캘린더 스티커로 표시. 손세정제와 주방 비누 동선상 한눈에 보이게 보이니까 쓰고 쓰니까 줄었다. 모든 게 바뀐 건 아니다. 시어머니는 여전히 일회용 용기를 모은다. 나도 여전히 도마를 바꾸자고 두 번 말하고 싶어진다. 그럴 때 우리는 멈춰서 서로의 합의 내용을 다시 한번 얘기한다. 건강과 위생을 해치는 행동은 하지 않는다. 버릴 땐 같이 본다. 완벽 대신 지속 가능. 남편은 냉장고 날짜 체크 담당, 외식 예약 담당, 그리고 규칙 상기 한번 타자가 됐다. 내가 말하면 잔소리고 남편이 말하면 가족 회의가 된다. 역할 하나가 관계를 구했다. 이제 시댁에 가면 환기 오 분으로 시작한다. 내가 손을 씻는 동안 남편은 쓰레기 봉투를 정리하고 시어머니는 공용 집게를 꺼낸다. 사용한 도마는 바로 세척 세워 말림. 우리는 완벽을 포기했고 대신 지속 가능한 중간 지점을 선택했다. 누군가의 아까움과 나의 안심이 충돌할 때 해답은 감정이 아니라 규칙이었다. 색과 스티커 그리고 합의문. 그 작고 단단한 것들이 우리 가족을 지켜줬다. 언젠가 내가 시어머니가 된다면 이렇게 말하고 싶다. 방식은 달라도 건강과 위생을 위한 최소한의 선은 같이 지키자. 그 선 위에서라면 우리는 오래오래 한 식구로 남을 수 있을 것이다. 오늘 이야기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따뜻한 댓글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한마디가 다음 사연을 만들어갑니다.